무공훈장 찾아주기 조사단 택배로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명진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회사의 한지은 전무로 창업 멤버고요. 게스트를 모신 이유는 한지은 전무의 할아버지께서 6.25 때 순국하신 군인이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명진TV가 마음수련을 통해서 늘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대한민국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알게 모르게 우리의 선배, 우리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 정말 그분들의 희생과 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의 이 자유대한을 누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마 전에 국방부에서 연락이 왔다면서요.
네, 맞아요.
설명 좀 해주시죠.
어느 날 갑자기 카톡으로 국방부라고 해서 처음에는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는데 무공훈장 찾아주기 조사단에서 할아버지의 공적으로 무공훈장을 드리겠다. 근데 저희 아버지가 이제 이미 돌아가셨으니까 손녀인 저한테 연락이 와서 택배로 받았습니다.
그렇죠. 손녀 딸한테, 손녀인, 예. 무공훈장을, 예. 받았습니다. 우리 명진TV 채널에서 처음으로 언박싱 하는 겁니다.
네. 너무 궁금하고 기다렸었고 유공 찾아주기 조사단.
6.25 무공훈장 찾아주기 조사단. 이렇게 뒤늦게 거의 뭐 70년 가까이 <laughs> 지나고 나서.
네. 어쨌든 이번 기회에 할아버지가 언제 돌아가셨는지 그리고 어디서 돌아가셨는지 알 수 있었던 계기가 돼서 훈장을 뜯고 나서 여기 있는 번호를 또 등록을 할 수가 있대요.
네.
그러면은 현충원으로 이장 신청도 가능하다고 해서 너무너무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네. 이장을. 사진을 보면 할아버지가 이게 정말로 미남이십니다.
네.
지금 무슨 배우 같으세요.
네.
너무
그때 당시에도 헐리우드 배우 같다고.
이분이 1928년생이시니까,
28년생 5월 27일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번에 무공훈장을 보내주시면서 이 생일도 저는 처음 알게 됐어요.
예. 네.
돌아가신 날짜도 사실은 몰랐었는데 그동안 51년 3월 20일에 돌아가신 거예요.
3월 20일. 여기 장소도 나오네요.
네네.
네.
지금은 지명이 없는데 서울 북명동 아니면 북악산.
네. 네.
저는 이제 북한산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것도 정확하게 알게 됐는데 목격자의 말에 따르면 벙커 안에서 할아버지가 계셨고 머리 위로 폭격이 떨어져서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북악산이네요. 예. 예. 폭격이 그래서, 예. 1950년 6월 25일 날 6.25 전쟁이 터지고 완전히 북한한테 밀려서 부산 지역만 겨우 남았다가 다시 이제 9월 달에 맥아더 장군이 인천상륙작전을 통해서 서울을 탈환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유엔군이 다시 올라가서 그러다가 중공군이 개입을 합니다. 6.25는 아시겠지만 김일성과 그 당시 최고의 남로당 지도자였던 이제 박헌영이 기획을 해서 일으킨 전쟁이잖아요. 스탈린 소련의 지원을 받아서 이제 일으켰는데 거기에 나중에 이제 중공군까지 개입을 해서
50년 12월에 이제 흥남철수작전, 그 유명한 그게 이루어지고 일사후퇴 때 이제 중공군이 이제 밀려들기 시작하죠.
흥남철선을 하고, 예, 이루어지고 다 이제 쫙 밀고 내려오니까 우리가 다시 내려왔다가 3월 14일 날 유엔군이 다시 서울을 휴전선 인근에서 굉장히 치열했던 거죠.
4일날
3월 20일 날 돌아가셨다는 얘기는 대대적으로 다시 뭔가 아마 반격을 하려고 엄청난 폭격을 퍼부었을 때 우리 할아버지께서 전사하신 거예요. 그렇죠? 아드님이 이제 돌 지나서 이제 좀 아장아장 걷기 시작할 때 그때 전사하신 거예요.
맞아요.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나름 잘 사는 집이었고 이렇게 애기 상이 있을 정도의 양반가에 그리고 이제 돌된 아들이 있는데 6.25에 참전을 하신 거예요. 정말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렇게 순국하신 많은 분들이 있는데요. 잠시 저희는 좀 묵념을 하고 이걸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묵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6.25 전쟁 기간 동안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호국 영웅의 훈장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또 큰 글씨로
그리고 여기 또 보면 위국 헌신 군인 본분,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는 것이 군인의 본분이다라는 이 안중근 의사의 글귀가 참 귀한 훈장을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참 영광이고 감사하네요. 자, 한번 이제 손녀딸께서 직접 네, 뜯어보겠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제 동생 딸이 이번에 또 영화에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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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게 말입니다.
이병헌 딸로. 할아버지가 기뻐하실 것 같네요. 한지아의 딸 이서아. 영화 이름 콘크리트 유토피아.
영화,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증손녀 딸인 거죠, 그렇죠?
그죠, 그죠. 증손녀 딸.
손녀 딸의 또 딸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그냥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열어보겠습니다.
오, 여기 있다.
예. 자, 육군 일병 한창수 제1 보병사단이고요.
일병. 귀화는 멸공전선에서 제반 애로를 극복하고 헌신분투하여 발군의 무공을 세웠으므로 국방부 장관.
국방부 장관. 아, 예. 조국을 위한 불굴의 투혼 영원히 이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멋있네요.
늦었지만 이번 일을 통해서 6.25 한국전쟁 기간에 정말로 많은 분들이 우리 군인과 유엔군이 많은 희생을 치러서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렇구나.
다시 한번 순국선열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꼭 6월 6일 현충일만이 아니더라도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사는 것이 좋은 삶이 아닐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한지은 전무 덕분에 이렇게 훈장을 보게 돼서 영광입니다.
맞습니다.
좋은 기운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